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저는 모바일랩 뿐만이 아닌 코인만랩과 젤리초코 채널도 운영 중인데 매주 수요일에 진행하는 젤리초코 라방에서 윈도우 십일의 작업 표시줄이 가운데로 되어 있어서 불편해서 싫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 십일에서 작업 표시줄이 가운데로 변경된 건 사실이지만 이건 얼마든지 설정으로 예전처럼 왼쪽으로 붙게 만들 수 있는데요. 간단하니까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단에 있는 이 윈도우 작업 표시줄 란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엔 작업 표시줄 설정이라고 있어요. 얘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작업 표시줄이랑 관련되어 있는 각종 설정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요거는 한번 쭉 보시면 바로 적용하실 수 있을 거고요. 오늘은 작업 표시줄을 옮기는 게 목적이니까 하단에 보시면 작업 표시줄 동작이라고 있어요. 얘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작업 표시줄 맞춤이 가운데로 되어 있습니다. 얘를 누르시고 왼쪽을 선택을 하시면 하단을 한번 봐보세요. 뾰로롱 뿅뿅 이렇게 왼쪽으로 붙어 있죠. 저는 윈도우 십일을 쓴 지 몇 년이 됐는데 쓰다 보니까 가운데로 표기되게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오히려 더 편하더라고요. 하지만 익숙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게 훨씬 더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메뉴를 통해서 왼쪽으로 붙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기타 작업 표시줄이랑 관련되어 있는 메뉴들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상단으로 올라가시면 나는 검색 상자 나오게 하는 걸 별로 원하지 않아, 그럴 때에는 상단에 숨기기를 누르시면, 자, 하단에 다시 한번 보세요. 검색하는 요 상자가 요렇게 없어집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작업 보기 요거거든요. 이거 별로 필요 없는 경우 많거든요. 그럴 때에는 괜히 공간만 차지하니까 얘를 꺼버리면 다시 하단에 한번 보세요. 요렇게 없어지고요. 같은 방식으로 저는 위젯이 지금 날씨로 되어 있는데 이거 나 필요 없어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꺼버리시면 이렇게 없어집니다. 여러분의 모니터 화면이 크다면 쭉쭉쭉쭉 리스트가 나오는 게 문제는 없겠지만 모니터 화면이 작다거나 아니면 워낙에 많은 프로그램을 띄워놓는 경우에는 하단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을 최소화시키는 게 좋겠죠. 그럴 때 활용하시면 좋은 기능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가벼운 작업 표시줄 왼쪽으로 옮기는 방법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